봉이 요즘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걸신 걸린 것처럼.
우울증이라서 그래.
세 문장 이상 대화하는데 어렵다 진짜.
아, 순두부찌개인 척하는 부대찌개, 그러니까 부대찌개.
상미야, 정신 차려.
응?
이거 습관 들여 진짜. 어? 어? 양꼬치 먹는 날.
걱정돼.
뭐가?
혹시 비릴까봐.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다. 그냥 뭐 가뿐하게 먹겠다.
그거 안 주나? 그 찔한 가루 냄새나?
음, 전혀.
어, 다행이다.
난 여기 마요네즈 좀 찍어 먹을라.
에돈.
뭐만 하면 애 또네.
아이, 그냥 너무 시시하다. 그냥 다 먹죠.
아, 그냥 먹지. 쪼그라들잖아 또.
에이, 진짜. 올반 거고 소고기 양지 짬뽕탕 이거.
응. 아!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왜? 어, 생각보다 튼실한데?
그게 아니고 이거 넣기 전에 내가 그 차돌박이랑 대파 좀 볶아가지고 넣으려고 그랬는데. 아.
따로 볶아서 넣어.
몇 분? 이백 도에 십 분 뒤집어가면서.
파랑 차돌박이 볶아가지고 추가. 빨리 끓어라.
양꼬치 완성. 짬뽕탕. 이렇게 현미밥을 말아가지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게 내 거야.
근데 이게 밥이 훨씬 많아서 그래. 이게 그 건더기는 봉이한테 더 많아.
국물 봉이한테 더 많잖아.
밥이 많아서 그랬던 거지. 어, 이거는 향만 넣는 거야, 향만.
아껴 먹어. 콩 너무 많이 먹어.
생으로 한번 먹어보자, 먼저.
오.
응?
응? 괜찮은데?
음.
애초에 여기에 뿌려져 있는 것 같아.
뿌려져 있네. 음.
음.
뿌려져 있네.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짭조름하고 되게 맛있다. 음.
뿌려져 있어.
음.
확실히.
안 비리다.
음. 맛있다. 음.
음, 마요네즈랑 잘 어울려.
맞지? 딱 봐도 마요네즈 잘 어울릴 것 같아.
빵빵아.
그만해. 옥지얌.
음.
저게 장난치지. 이런 해가 좋지. 이거 빨리 먹어보자.
야, 어, 엄청 짭조름해.
올반이 되게 유명하잖아.
아니, 엄청 짭조름한데? 진짜 짭조름해. 나 간 안 했거든.
와! 너무 맛있는데? 봉아?
와.
죽이야?
음. 한 번에 왜 그거 다 말았어?
말았지.
음. 김치도 먹어봐. 새김치 내가 꺼냈어.
음. 음, 현미밥 너무 좋아. 씹히는 거 너무 재밌어.
어때?
음.
음?
음, 이거 다음에 또 사야겠네.
양꼬치.
음.
그러니까 뿌려져 있긴 한데 그래도 찍어 먹는 게 맛있긴 하다. 음.
그 옥수수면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그 지방 부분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 난 좋다.
어, 그러니까.
음.
음. 내 양고기 못 먹거든. 근데 유일하게 양꼬치만 좀 먹을 수 있어.
잘 먹네. 음.
근데 이거 다 먹기 좀 많다. 예.
이거?
응.
음, 알아서 먹고 있는데 아직은?
그래?
음.
응? 되게 촌놈 같아 지금 머리. 왜 그렇게 했어?
우와. 그냥 밑으로 내렸을 뿐이야. 니는 어디 뭐 시골 반매러 가는 것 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는.
맞아.
시골 반매러 가는 남녀. 오늘 한 시골 한 달 살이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응, 나도.
진짜. 음. 말만 해.
봉이는 봉이는 바로 현지화 될걸?
친척 있다 했잖아. 진짜 그 한 달 살이 한번 진짜 해보고 싶다. 컴퓨터 들고 와가지고.
<laughs> 왠지 인터넷도 안 들어올 것 같아 거기는.
아니 계획만 하지 말고 해보자. 어?
야, 어떻게 한 달을 같이 사냐? 응, 나 갑자기 못 먹겠어 좀. 양 냄새 나. 봉이 다 먹어. 아, 방금 양을 실제 잡아가지고 양 얼굴이 생각이 났어 지금. 왜, 왜, 왜?
귀여워서. 갑자기 양 생각이 났어? 양, 양,
응. 나 양 바꾸자. 네가 그거 다 먹고 내가 그거 많이 먹을게. 양치했어? 안 했지?
어.
응. 맹세하고?
뭘?
양치했어 안 했어?
이렇게?
응. 안 했으면 안 먹고 했으면 먹고. 안 했잖아.
한, 하나 한거 같아. 했어, 사실.
근데 내가 그거 뺏어 먹을까 봐? 근데 양꼬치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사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음. 와, 근데 양꼬치 좀만 먹어봐.
이제 못 먹어. 진짜 그러면 이제 양을 갓 잡아온 걸 내가 먹는 느낌이야 이제. 나 원더걸스야.
아니? 그 쿵푸 허슬 알아?
응.
담배 펴가지고 이렇게 기한 아줌마 있거든. 음. 완전 닮았어 지금.
근데 그 아줌마 진짜 세거든. 제일, 거의 제일 세거든.
응. 응.
주인공 다음으로 거의 제일 세.
난 우리 집에서 제일 세잖아.
근데 그러고 살아야 된대.
맞아.
응? 그래야지.
가정의 평화지.
어. 첫 맛이 진짜일까? 이제 마지막에 먹을 때가 진짜일까?
그러니까.
먹고 나서 맛있는 게 좋은 음식인가?
그렇지 않을까?
먹고 나서 계속 기억에 남는 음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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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는 기억에 남는 음식.
음.
얘는 X.
나도 그런 사람이고 싶어. 같이 있다 보니까는 집에 가니까는 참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고 괜찮은 사람인 것 같고 계속 같이 있고 싶고 그런 사람이고 싶어. 그 사람이랑 그냥 커피 한 잔 마셨을 뿐인데 뭔가 힐링되는 거 그런 사람이고 싶어. 니는?
별로? 그럼 계속 날 찾을 거 아니야. 난 아인데. 그럼 기빨려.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내가 계속 희생할 순 없어. 극현실주의야.
우리, 우리처럼 그 다른 사람이 만나야지 좋은 유전자가 탄생한다.
응.
봉이 요즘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걸신 걸린 것처럼.
우울증이라서 그래.
봉아, 세 문장 이상 대화하는 게 어렵다 진짜.
세 마디씩 끊어 하면 되잖아, 그러면.
작심삼일이야?
작심 삼 일도 못해, 난.
아! 내겐 너무 과분한 그녀, 내겐 너무 버거운 그녀.
응. 근데 니 말고는 날 감당할 사람이 없을 거야.
근데 네 스스로가 니를 가스라이팅하기 시작했나?
응. 괜찮아, 내 팔짱 가보지.
와, 방금 너 두 마디 갔어.
가 먹나? 그거는 먹어라.
아니, 마요네즈 찍어 먹으려고.
어. <laughs>
나 신일 하나 쓸게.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만들어줘. 내가 그 정도도 못하는 상미야.
성아야, 나는 열, 열 개 싸는데 니한테 시킨 게 없어.
상미야, 난 열, 상미야, 난 열여덟 개 샀을 때 니한테 뭐 시켰는데? 자두라떼 한 번이랑 내가 너 뭐 시켰는데?
니 많이 시켰다. 자두랄 때 한 번? 두 번 시켰고, 성호야.
봉아. 비가 추적추적.
맛있는 삼겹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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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파무침, 현미밥, 김치. 음, 와, 파무침 진짜 맛있겠다.
이제 먹어도 되나?
어, 먹어도 돼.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어요.
음.
와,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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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맛있다.
응.
돼지야, 너는 왜 이렇게 맛있니?
너무, 완마, 너무 맛있다.
음. 차돌을 싸서 이렇게.
음.
와, 좋다, 좋아. 비가 좀 더 내렸으면 좋겠는데.
음, 그럼
음.
끝이가.
끝이야.
에?
끝이라고. 치즈를 자기가 다 가져갔네.
치즈 좀 먹자 나도.
야, 근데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치즈 더 녹여와. 맨날 자기가 치즈 다 먹고 나 이때까지 치즈 먹은 적이 없는데 내가 엽떡 하면서.
그게 아니라. 아우 매워라.
맵지?
<clears throat> 아우 매워라.
못하다?
소세지.
이게 있잖아.
아, 성호 힘들어요.
세다. 세.
에, 진짜 세다. 주먹밥 없이는 진짜 쉽지 않다. 단무지도 부족하고. 왜 반대쪽을? 아, 왜 이렇게 버릇이 없어?
아, 왜 때문에 그러는데?
내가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니한테 뭘 잘못했는데?
<laughs> 왜 때문에?
야, 나 잘해보려고 한 사람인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진짜 너무하네. 보자 보자 하니까.
스트레스 받지 또. 응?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더 스트레스 받아. 음.
큰일이야 남자들은.
남자들은 다 자기가 잘생긴 줄 아는 게 아니고 자기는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대. 남자들이 다.
잘못된 거 아니가? 여자들은 다 자기의 단점을 찾는데.
그러니까 다 자기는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다고.
너만을 위한 너란 걸. 성호야 이럴 때 탄산 먹으면 더 죽는디.
그냥 죽을게. 니한테 사랑 못 받을 바에.
니 꼭 사랑을 받아야겠나?
야,
차은우 진짜 천상계로 생겼네. 뭐 저래 생겼네 사람이.
니 그 다른 남자만 다 눈에 들어오나?
탕해보다 그러면은 내가 눈에 들어오나?
봉아, 나 진짜 네가 제일 이쁘고 제일 좋아.
응? 마지막으로 물을게. 박수진이 잘생겼어? 네가 잘생겼어? 그것도 바로 대답을 왜 이렇게 몇 초 있다가 하는 거야 자꾸?
어, 맞아, 맞아. 음. 와, 근데 나도 고민을 해봐야 될 거 아니가.
고민을 왜 하는데 성호야.
김연아가 이쁘나 네가 이쁘나.
김연아.
김연아가 만약에 네 자리에 오고 네가 김연아 자리에 갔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네가 김연아보다 못생겼다 생각할 거가. 말해봐봐. 네 진짜 김연아보다도 안 이쁘다 생각하나 네가. 이거 꺼먹이 없다. 건방진 나열이. 일어난 상태에서
귀엽노, 성호야. 어? 아줌마.
잠이 홀딱 깼어.
근데 꼭 이렇게 해오면 뺏어 먹는 건 언제까지 혹시? 얼굴 안 찍고 있어. 입술만 찍고 있어. 어때?
참기름도 넣었네?
어.
한 입만 더 먹고 줄게.
두 입 먹는 거는
응.
예?
시시해가지고 먹으면서 해도 충분히 이기겠다.
음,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죽네. 이봐. 가볍게 이겼잖아. 먹으면서 하는데도. <laughs>
니는 그 입 때문에 인생 망할 듯.
아이템이 너무 없었어.
누구는 있었나?
있었겠지.
만 가지 이유 될 수 있는 사람. 난 먹으면서 여유롭게 하지.
근데 여유롭게 봐봐. 나중에 울게 될 것이니.
이겼네? 아, 이겼네? 어, 내가 이겼네? 아! 아우치! 아우치! 내가 이겨버렸네? 아우치! 이건 템플만 별로 안 예쁘다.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예쁘다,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쁘구만.
엥?
이거.
아, 안 예쁜데? 난 이게 예쁜데?
이거 너무 한철 느낌이잖아.
콩인 이거니, 아기니.
내가 손에 힘이 없는데.
미안해, 내가 들었어야 됐는데. 더 길자, 길자, 길자.
이게 내 건가? 아, 시켰습니다. 새로운 메뉴, sea salt, sea salt cold brew, 니 뭐 dolce?
어.
그리고 돈가스 카를레? 이게 좀 그, 아, 이거 좀 그, 지대로네.
아, 대충 하려니까 엄청 길게 하네, 진짜.
오늘 좀 지대로 구워줬네.
각 잡고 먹자, 오늘은.
응? 뭐지?
맛있다. 그건 어때요?
음, 엄청 슴슴한 맛이야.
응, 니는 알잖아.
아니, 한 입만.
아니. 난 방금 빵 안 먹었어, 성호. 아, 맛있다.
머리 좀 제발 말리고 사세요. 비듬 떨어져요, 정말로.
네?
아. 우리 뭐 영화 한 편 볼까? 아, 혼자 들어가 있나?
혼자라 상미.
밥 여기 더 있으니까 나중에 더 먹어.
어, 엄청 잘 나온다.
맛있겠다.
음.
맨날 오자 오자 했는데, 맞지?
음, 음. 맛있네, 진짜.
응.
집밥 먹는 느낌이다.
응.
오징어 젓갈도 엄청 맛있어. 먹어봐.
음. 근데 고기가 보통 이렇게 사이드로 나오면은 되게 그냥 살짝 성의 없게 나오거든, 보통.
응. 근데 사실 뭐가 메인인지 모를 만큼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음.
아, 대체 이런 이유가 뭐야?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고기 이게 기름을 좀 넣어야 돼. 이게 좋은 고기도 이게.
돼지, 돼지인데?
어.
어때?
너무 맛있는데?
무슨 맛인데?
제육덮밥. 먹을래?
아니?
굶었나 며칠.
셰프님,
냐? 오늘은 순두부찌개랑 오늘은 순두부찌개랑 아, 눈 따가.
쳐다보고 해주셔야죠. 네.
순두부찌개랑 유부초밥.
네. 재료 손질 아주 깔끔하게 하고 계시네요.
네.
결국 양파를 샀네요.
네.
유부초밥을 어떻게 할 건가요? 좀 특별하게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
그 백화점 가면은 큰 유부초밥 위에 막 꼬막 올리기도 하고 불고기도 올려져 있고 막 차돌박이 올려져 있는 거 있잖아. 막 한 두 조각에 막.
응.
이천팔백 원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
어, 삼천 원, 삼천오백 원.
그거 할 거예요?
우리 결국 애호박을 못 샀어.
호박 이천오백 원인데 어떻게 사냐.
애호박 솔직히 그거 예전에 천 원이었잖아.
천 원이면 사야 되는데, 어.
비싸지. 자, 메인 셰프 출동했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다 했는데 밥도 내가 짓고 이거 다 내가 했는데 왜 네가 메인 셰프야?
그거는 자, 왜냐면은 간 조절을 잘하기 때문이죠. 파를 이렇게 굵게 썰지 말아요, 다음부터. 양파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순두부찌개에. 비엔나 소시지를 특별히 넣어줬어요.
응.
좀 이따 만나요. 이 약불에 해야지 고춧가루가 타지 않습니다.
음.
진간장 불.
다시다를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네. 왜 몰래 더 넣어?
거기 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반찬으로 먹어도 될 듯.
그리고 푹 좀 끓이고 간을 좀 더하고 마지막에 계란 노른자 위에 싹 올려서 마무리할게.
어. 어. 저거 마저 다 넣자. 물만 벌써 칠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갔어요.
좀 이따 만나자.
아, 너무 기대된다. 진짜 정성이다, 정성.
언제부터 얘가 유부초밥이 먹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제야 해줬어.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음.
어지러 어지러.
와, 허니 머스타드 살짝 들어갔는데 완전 파는 맛이 나네.
응. 어, 그래.
요거 하나, 요 벌꿀 요거 하나, 꼬들단무지가 있어요. 그 와사비 소스 있고 요게 세 팩이나 들어가 있어요.
먹는다? 음, 뭐야?
와따, 봉아 진짜 이쁘게도 싼다, 이쁘게도 싸. 근데 이게 훨씬 싸기 편하지?
응, 편하지. 어, 왜 이렇게 안 예쁘게 해?
어? 안 예뻐?
이쁘나?
완성. 어때요? 게살,
환장하고시우.
소불고기,
장난 없다.
순두부찌개. 땀이 타뜻해져.
석류야?
응, 맛있.
자, 이거를 잡아야지. 왜 맨날 빨대만 가져가니? 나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진짜.
음, 맛있어.
나 그거 석류청? 응. 이게 아 진짜. 그래, 나 석류청.
이거 설마 쪼개 먹는 거 아니지?
어떻게 먹지? 이거 내 얼굴 이만큼 들어가는데? 니 그러니까 살이 찐다.
<laughs>
엄청 달다.
음.
너무 맛있다. 유부가 훨씬 맛있는데?
난 앞으로 오직 풀무원이다.
음, 음.
직진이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야!
와사비 안 찍어도 되겠는데?
어, 근데 들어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음.
그 다음에는?
크림이지?
아니지. 간이 크림이 더 세지, 마요네즈가. 그 다음 이거지.
얘 엄청 짜잖아.
얘도 마요네즈는 무시 못하잖아.
그런가?
이렇게 가는 순서인 거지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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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건 내가 먼저 할게.
응.
아유. 음. 우와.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여기 모여있다.
너무 맛있다.
와. 그러니까 내가 원래 네가 해준 이거 주먹밥 좋아하잖아.
음.
그걸 완전 그냥 더 맛있는 버전이야.
유부 이 달달함이랑.
그거 내가 할게.
어.
크림 좀 많아서 네가 이긴 하기 나을 거야. 아니 아니 진짜 욕심내는 게 아니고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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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다르다.
와,
맛있네.
맛있다니까?
응, 맛있다. 얘는 고소하네.
그러니까 머스타드가 살짝 들어간 게 진짜 진짜 왔어요.
음, 음, 맛있다. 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먹어봐. 이거는 생각, 생각, 하,
이거는 좀 생각하는 그 맛이고 이거는 좀 뭔가 좀 그래도 새로운 맛.
음, 응.
음. 와, 유토밥을 이렇게까지 먹어야 된다니까 너무 행복하다. 아, 와, 맛있다.
얘는 어때? 음,
근데 확실히 그냥 매력이 있어. 뭔가 어떤 집에서는 이렇게 팔 것 같아 진짜.
음, 시큼하다.
음.
왜 시큼하지? 뭐 상했나? 그러니까 순두부찌개인 척하는 부대찌, 그러니까 부대찌개.
상미야, 정신 차려.
응?
이거 습관 들여 진짜.
응.
부대찌개인 척하는 순두부찌개잖아.
응.
부대찌개인 듯 부대찌개 아닌 부대찌개 같은 너 이게 무슨 말이야?
부대찌개 아니라고.
맞지?
응.
이제 계속해서 와사비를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응.
들어있는 이유가 있겠지. 음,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응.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냥, 음, 이거 좋다. 저는 이렇게 좋다. 갑자기 심한 초밥이 됐어.
음.
내가 이거 진짜 먹고 싶다고 했잖아.
해줬잖아.
네가 김치볶음밥 좋아하는 만큼 내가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 동아. 진짜. 아, 이 고기가 진짜 맛있네. 이거 한 번만 더 눌러줄 수 있을까?
응. 내 젓가락도 들어갔잖아.
응? 엄청.
어, 나 이거 남겼다가 컴퓨터가 꼬물려 하면서 하나 씹어 먹고 하나 씹어 먹고.
미안한데 절대 남길 일 없었으면 다 먹어.
그건 안 되는데? 내 거는?
음.
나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만 남겨줘.
알았어.
아, 식기가 그럼 네가 뭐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그러는데 그냥.
아니, 아, 아니, 알아, 알았어.
그 그래봤자 나 총 여섯 개밖에 안 먹는 거야.
이거 내가 알았어라고 말하고.
근데 왜 이렇게 칸딱지 않았어?
음, 이거 한 번 더 눌러주나?
안 눌러줘 이제는.
나 베어 먹을 수밖에 없을 텐데.
알아도 돼.
우열을 못 가리겠는데?
응.
이거랑 소불고기 이거 두 개 뭐 먹으려 해도?
그러니까 그냥 짬뽕 대 짜장면 대 이렇게.
그니까.
음! 맛있어.
음.
음.
아, 근데 사실 난 얘는 별로 손이 안 간다. 아, 좀 내가 원래 순두부를 안 좋아하는데 부대찌개도 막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순두부와 부대찌개의 만남이라니 나쁘지 않은데 나는 그냥 내 그런 느낌?
음. 앞으로는 그러면은 처음부터 맛없다고 하면 안 돼?
맛이 없지 않아.
응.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지. 설명 못하겠네.
거의 흰머리가 좀 많이 나서 염색 좀 해야겠더라.
이렇게 해서 우리 꼬물이 하면서 먹자.
응.
이거는 치우고.
응.
아니 네가 자꾸 나한테 흰머리 이런 말 하니까 갑자기 내 입맛이.
네 불쌍한 척 하는 것도 습관이야, 습관.
고마워. 맞아, 습관이야.
<laughs> 맞지? 지 분리할 때 무조건 그렇게 하고 귀여움 받을 때 하는 거. 영악한 네 머리에서 나온 거잖아.
습관이야. 근데 이렇게 해서 네가 사랑 주니까 나는 습관 맞아. 언제 알고 있었어? 언제부터?
옛날부터 알았어.
알면서도 그래도 찾아와주고 귀여워해줘서 좋아? 고마워.
내가 네 많이 사랑해서 그래.
근데
사랑하는 건가? 그러니까 사랑은 하는데 이게 귀여워서 사랑하는 건가?
그 너무 그 의미를 찾지 않으려고 하면 안 될까? 근데 어쨌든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만나고 있잖아. 앞으로 함께 할 거잖아.
모르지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는 아, 힘내라 씨. 야.
근데 니는 타트체리가 더 맛있다고? 나는 순두부가 훨씬 맛있어.
상큼하면서 타트체리가 상큼하면서 갑자기 뭔가 활력이 팍 돌면서 입맛이 샥 올라온다고.
뭐라고? 어때 성호야? 맛있지? 엄청 짭조름하게 엄청 맛있지?
음. 안순타면 맛있다.
응.
보이가 끓인 라면보다 훨씬 맛있지?
음, 맞아.
오.
아 뜨거?
음.
이거에 이제 팝콘 디저트로 먹으면 돼.
어떻게 이렇게 짭조름하게 잘했어?
<laughs> 맛있지? 두 봉지인데 스프를 세 개 넣었거든.
어, 조금 많다. 어?
스프를 세 개 넣었거든.
야, 나, 나 영화 보다가 물 계속 갈증 엄청 나겠는데?
아니야, 먹어.
스프 세 개 다 들어간 거야?
어.
와, 이거야. 어우, 조금 많네.
왜, 왜, 왜? 두 봉지인데? 오늘 이게 첫 끼잖아, 성호.
내 위가 많이 줄었나 봐.
아니, 그렇다고 두 봉지 가지고 이런 얘기 하는 건 조금 우습다.
내가 쭉 먹는 게 없으면 되게 약해. 그러니까 면만 이렇게 막 먹는 걸 잘 못하더라고.
그니까.
음.